정기적으로 책을 읽어준 아이들은 유치원에 들어가기 전까지 약 140만 단어를 더 듣게 된다고 합니다. 아무리 한글을 빨리 익히고 수학을 잘 계산하고 영어를 잘 말한다 할지라도 배경지식이 없다면 그 외운 상황들이 과연 무슨 쓸모가 있을까요? 아이를 문제 잘 푸는 기계, 정답 잘 맞추는 기계로 키우고 싶으신 건가요? 엄마 아빠가 되신 걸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꼰대디 꼰맘. 오늘은 아이들의 독서 습관 형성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책의 중요성을 알고 있지만 정작 아이에게 독서 습관을 길러주는 것은 참 쉽지 않은 일이에요. 어떤 아이는 그림책을 딱 보여주기만 해도 집중을 잘하는데 어떤 아이는 5초도 가만히 보지 못하고 딴청을 피우기도 합니다. 우린 이런 차이를 어떻게 극복하고 아이에게 독서 습관을 길러줄 수 있을까요? 아이가 자극적인 미디어에 빠지기 전에 영유아 시기부터 책을 읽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이 시기는 아이의 기질을 파악하고 그에 맞는 독서 습관을 형성하는 기초 단계가 될 뿐더러 우리 아이의 애착 형성, 뇌 발달, 언어 발달, 골든타임의 결정적인 시기로 매우 중요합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독서가 아이에게 좋다는 것을 알고 좋은 부모가 되기 위해 책을 사지만 실제로는 그 책이 아이의 흥미와 맞지 않아 읽지 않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리고 부모님은 비싼 돈을 주고 책을 샀으니 빨리 와서 책 읽어. 빨리 이거 봐, 이거 봐. 무의식적으로 아이에게 억지로 독서를 강요하거나 아니면 아이, 보지도 않는 책 괜히 샀네. 이제 책 안 사. 그렇게 결심하게 됩니다. 이런 잘못된 방식의 결과는 아이에게 독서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심어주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럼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모가 아이를 아는 만큼 또한 노력하는 만큼 아이도 따라오는 것 같아요. 아이의 기질과 흥미를 충분히 이해하고 그에 맞는 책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책을 읽는 것이 강요가 아닌 즐거운 경험이 되도록 도와주는 것이 필요해요. 자, 이제 우리 아이의 독서 습관을 어떻게 길러줄 수 있을지 구체적인 방법들을 함께 알아볼까요? 꼰대맘의 차별화된 책 육아 코칭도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우선 우리 꽃님이가 책에 관심을 가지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독서 습관을 길러줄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은 JTCI 기질 검사를 통해 아이의 개별 맞춤 성향을 파악하고 그에 맞는 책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아이의 기질과 아이가 무엇에 관심을 갖고 있는지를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하죠. 꽃님이가 동물에 관심이 있다면 동물책을 중심으로 다양한 책을 확장해 제공해 줄 수 있어요. 아이 기질과 관심 있는 주제를 다룬 책을 찾으면 아이는 자연스럽게 책에 흥미를 가지게 될 수밖에 없답니다. 꽃님이 중에 제 친구의 아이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게요. 재현이는 6살 남자아이로 평소에 자동차와 공룡을 아주 좋아하는 아이였어요. 반면 책에는 관심이 별로 없었죠.
워킹맘인 제 친구는 뭐 별로 문제도 없거니와 뭐 책 좀 안 보면 어때? 그냥 그러려니 했는데 이번에 유치원 상담을 하면서 어머님, 재현이가 자신감이 너무 없어요 라는 이야기를 들었대요. 집에서는 전혀 그런 애가 아닌데 왜 그런 소리를 들었지? 너무 충격이었다며 저에게 상담을 요청했어요. 그래서 제가 재현이 JTCI 기질 검사를 해봤죠. 그리고 저도 결과를 보고 좀 놀란 부분이 있었어요. 왜냐면 재현이는 기질적으로 충분히 자극추구도 높고 모험심도 있는 아이로 자신감이 없는 아이가 아니었던 거예요. 그럼 뭐가 문제였을까요? 맞아요. 책을 많이 접하지 않다 보니 배경 지식이 없어서 친구들과 이야기하거나 발표를 하는 게 자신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제 친구는 아이가 책에 보나 안 보나 관심이 없었는데 아이를 위해 마음을 먹고 꼰대맘의 차별화된 책 육아 코칭 중 하나인 객관적인 JTBC 검사를 통한 기질과 현재의 독서 진단 결과를 바탕으로 재현이에게 필요한 부분의 영역과 좋아할 만한 책들을 추천해주고 함께 책 육아를 시작하기로 했어요. 자극 추구가 높은 아이였기 때문에 모험심이 있는 재현이가 좋아하는 공룡과 자동차를 주제로 한 그림책을 중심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책을 읽을 때는 마치 모험을 떠나는 것처럼 재현이와 함께 소리내어 읽고 각 장면에 대해 이야기하며 어? 이 자동차는 어떤 소리를 낼까? 혹은 오, 이 공룡 무엇을 먹을까? 같은 질문들을 주고받았죠. 재현이는 자기가 좋아하던 것들이라 그런지 자신감 있게 질문에 대답하면서 점차 책에 대한 흥미를 높여갔어요. 몇 주가 지나고 재현이가 스스로 책을 꺼내어 읽기 시작한다는 이야기를 전달받았습니다. 그리고 재현이는 하루에 2권 이상 책을 꼭 읽게 되고 책 읽는 시간을 기다리는 아이로 변했대요. 단순히 공룡 피규어만 가지고 노는 것을 지나 공룡에 대한 백과사전도 읽으며 공룡과 연계된 화산 폭발, 빙하 등 과학 서적에도 관심을 갖는다고 합니다. 재현이의 기질과 더불어 좋아하는 주제를 중심으로 독서 지도를 했기 때문에 재현이는 자연스럽게 책 읽기를 좋아하게 된 거예요. 책을 통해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는 즐거움을 알게 된 거죠. 또한 유치원에서도 자신감을 되찾으면서 자기가 아는 것에 대해서는 발표도 잘한다고 합니다. 사실 친구 아이라 책 육아 코칭을 해주는 게 한편으로는 부담이고 좀 괜히 더 쉽지는 않았는데 친구에게 인정을 받으니 더 뿌듯한 거 있죠. 독서 습관을 길러주는 두 번째 방법은 아이와 독서 교감을 하는 것이에요. 영유아 시기 부모와의 독서 교감은 아이의 전반적인 발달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사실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독서를 통해 아이와 함께 시간을 보내며 교감을 나누는 것은 아이의 언어 발달, 인지 발달, 정서적 유대감을 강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독서 습관을 형성하는 키포인트는 엄마, 아빠와의 독서 경험을 통해 단순히 책 내용뿐만 아니라 부모와 함께한 그 순간의 감정을, 느낌을 기억하게 된답니다.
아이들에게 독서의 행복한 기억을 심어주세요. 이러한 행복한 기억은 삶의 원동력이 되며 독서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독서 교감 중 첫 번째는 잠자리 독서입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잠자리에 들기 전 아이와 함께 책을 읽습니다. 그래서 많은 아이들이 이 시간을 기다리기도 하죠. 잠자리 독서는 하루의 끝을 편안하게 마무리하며 부모와 아이 간의 유대감을 강화하는 시간이 됩니다. 아이는 엄마 아빠의 목소리를 들으며 안정감과 사랑을 느끼고 책 읽기에 대한 긍정적인 기억으로 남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기분 좋게 책 읽고 마무리를 해야 하는데 아이가 이 시간이 너무 좋아서 막 계속 책을 읽어달라고 책을 계속 가지고 오는 경우가 꼭 있어요. 근데 이때 아우 진짜 이제 그만 봐, 마지막이라며. 아우, 내일 유치원 가야지, 너 빨리 자. 윽박지르거나 오늘은 엄마 기분이 안 좋다는 이유로 아유 오늘은 피곤하다, 그냥 자자, 아유 이렇게 말한다면 아이는 독서에 대한 흥미를 잃거나 일상적인 루틴이 깨져서 정서적 안정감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 아 오늘은 책 말고 엄마가 이야기를 들려줄게. 누워서 아이의 얼굴을 보고 만지며 엄마가 이야기를 만들어서 들려주고 한번 상상해볼래? 하는 것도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꽃님이 중에 38개월 된 서희라는 아이가 있었는데 자기 전에 꼭 미디어를 보고 잔다고 상담을 오셨어요. 잠들기 전 미디어 시청은 수면의 질을 낮추고 정서적인 안정과 학습 능력에 부정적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은 다들 아시죠? 아니나 다를까 서희는 도파민이 많이 자극되어 자기조절력이 부족한 아이였어요. 차분함으로 정서를 좀 안정시켜줄 필요가 있는 아이였죠. 부모님께 서희에 대한 기질 맞춤 양육 피드백을 해드리고 또한 아이에게 필요한 정서 관련 책을 추천해드렸어요. 그리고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에 책을 읽어주며 교감 나누는 시간을 꼭 가지시라고 권고드렸어요. 처음에는 서희가 집중하지 못하고 굉장히 산만했다고 해요. 그래도 꾸준히 같은 시간에 책을 읽어주며 이야기를 나누는 과정을 반복했고 서희는 이제 미디어 시청 없이 잠에 들며 자연스럽게 책을 가져와 읽어달라고 요청한다고 합니다. 아이의 변화를 통해 엄마 아빠도 보람차고 아이도 안정된 모습을 보며 함께 성장한 느낌이라고 좋아하셨답니다. 독서 교감 중 두 번째는 독후 활동 및 놀이 결합입니다. 책육아, 이 단어를 들으시면 어떠신가요? 나도 해보고 싶다. 긍정적인 생각을 지닌 부모님들도 있으시지만 아, 나도 책육아 해봤어. 집에 책 엄청 사봤고 읽어주고 그랬어. 근데 별로 소용없어. 왜 하는 거야? 이렇게 부정적인 부모님들도 분명 계실 거예요. 그런데 그거 아세요? 이번에 부모님들은 제대로 책 육아를 한 걸까요? 말 그대로 책만 읽어주고 끝내는 부모님들이 대다수일 겁니다. 그리고 분명 부모님이 컨디션 좋은 날은 가지고 와, 가지고 와. 이것도 읽고 저것도 읽고 오, 잘 읽네. 많이 읽어줬을 거예요. 그리고 컨디션이 안 좋은 날은 아, 오늘은 이거 하지 말고 좀 딴 거야.
No, no, no.
읽지 마, 읽지 마. 엄마 힘들어 하면서 독서의 꾸준함이 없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단순히 책만 많이 읽고 100권 읽기라고 하죠. 스티커 붙여서 상받기 등의 보상 시스템. 물론 동기부여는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다독에 불과할 뿐 독서 습관 형성에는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거. 진정한 책 육아가 아니라는 걸 저는 느끼고 경험해 보았습니다. 저도 한때는 2번에 해당하는 엄마였기 때문이에요. 책의 중요성을 알기에 사교육 대신 1,000만 원 이상을 책에 투자했어요. 그러면서 아우, 야, 나도 집에 책 많고 책도 읽어주고 있어. 나도 나 책 육아하잖아. 나름 부심이 있었죠. 그런데 그걸 깨트리게 된 계기가 있어요. 첫째가 사고력 스쿨을 다니는데 수업이 끝나고 피드백을 받는 시간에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어머님, 이한이가요, 수업을 하면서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지? 다른 아이들에게서 듣지 못했던 대답을 하고 창의는 진짜 완전 날라다녀요. 그런데 논리가 부족해요. 창의는 막 올라가는데 물어보면 이 논리가 뒷받쳐주지 못하니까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못해요. 자신감을 좀 잃더라고요. 그 이야기를 듣고 저는 충격을 받았어요. 우리 아들이 창의력이 이렇게 좋은데 논리가 부족해서 이 창의력이 사라질 수도 있겠구나. 우려가 되더라고요. 지금까지 잘못된 쭉정이 책 육아에 내가 부심을 가졌다는 것에 창피함을 느꼈고 전 모든 것을 리셋했어요. 그리고 독서 지도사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그럼 독서 지도사로서 알맹이 책 육아를 하게 된 지금 저희 아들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이완이는 사고력 스쿨에서 기질에 맞게 1대1 수업을 진행하는데 이번에는 좀 일정이 맞지 않아서 제가 4대1 그룹 수업을 신청하게 되었어요. 사회적 민감도가 높은 아이인데다가 또 타인의식을 하는 편이라 제가 그룹 수업이 걱정이 되었어요. 근데 저 선생님 피드백 받고 정말 감격했습니다. 제가 피드백을 받으러 방에 들어갔는데 칠판에 3명의 아이들은 1번, 그리고 이완이 혼자 2번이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지 했는데 선생님이 아이들한테 1번 병과 2번 병 중에 공이 더 많이 들어가는 건 어떤 병일까? 라고 질문을 했다고 해요. 아이들은 다 1번을 선택했고 이완이 혼자 2번을 선택했대요. 남들이 모두 yes라고 할 때 no라고 말하는 게 쉽지 않다는 거 참 아는데 저는 그렇게 했다는 상황 자체가 참 기특했어요. 그런데 심지어 다른 아이들은 다 1번이 길어서요 라고 말을 할 때 이완이는 어휘가 다른 아이들보다 좋아서 2번이 넓어서라며 추가 설명까지 했다고 합니다. 게다가 정답도 이완이가 선택한 2번에 공이 더 많이 들어갔다고 해요. 저희 아들 정말 기특하죠?
창의력에 논리력까지 더해지고 있는 이완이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었을까요? 저는 아들의 기질과 성향에 맞는 책들로 다시 다 세팅하고 단순 다독이 아닌 독후활동과 놀이를 했습니다. 진정한 독서, 알맹이 책 육아는 단순히 책 읽고 끝나선 안 되고 그 추후에 독후 활동이 더 중요합니다. 아이와 함께 책을 읽고 난 후 이야기 속 주인공에 대해서 서로의 의견을 나누거나 읽은 책을 바탕으로 그림 그리기, 그리고 실물 중심의 연계놀이 활동을 해보세요. 아이가 책 내용을 더 깊이 이해하고 책에 대한 흥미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되고 또한 책을 즐기는 경험을 확장하고 또한 배경 지식이 넓어져 자신감이 생길 뿐더러 독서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 형성되어 자연스럽게 독서 습관이 잡히게 된답니다. 독서 습관을 형성하는 세 번째 방법은 부모가 독서의 모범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게 참 간단해 보이면서도 어려운 방법이죠. 머리로는 아는데 실제로 잘 되지 않습니다. 그래도 그 효과는 매우 크니 꾸준히 실천하도록 노력해보세요. 부모가 책을 읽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면 아이도 자연스레 책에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아이들은 부모를 따라하기를 좋아하며 부모의 행동을 모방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죠. 엄마 아빠가 책을 읽는 모습을 자주 접하게 된다면 아이도 당연히 책을 읽고 싶어 하게 되는 겁니다. 정 힘들다면 핸드폰을 책 사이에 끼고 보시는 것 또한 추천드립니다. 저는 육아서적은 물론 아이들 책 보는 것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인지 두 돌 된 둘째가 눈을 뜨면 책부터 가지고 옵니다. 저의 책 읽는 모습을 보면서 자연스레 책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한 거죠. 둘째가 책을 보니 첫째는요? 어우, 더 잘합니다. 긍정적인 순환이 시작된 거죠. 그래서 남편에게도 제발 핸드폰 좀 이렇게 책 속에 숨겨서 하라고 제가 말합니다. 어쨌든 지금 저희 아이들은 책을 좋아하게 되었고 스스로 책을 찾아 읽는 습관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부모의 독서 모범은 아이의 독서 습관 형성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영유아기부터 부모가 책 읽는 모습을 보여주고 함께 책을 읽는 시간을 가지는 것은 아이가 책을 사랑하게 만드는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마지막으로 부모의 독서 모범이 아이에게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사례를 알려드릴게요. 저희 남동생은 사교육 없이 용인외고, 그때나 지금이나 참 핫한 학교, 현재의 용인외대부고에 진학하였습니다. 세변의 면접과 엄청난 사교육을 받은 아이들 사이에서 경쟁력을 갖출 수 있었던 건 바로 독서의 힘이었어요.
저는 저희 아빠가 TV 보는 모습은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본다 한들 뉴스였고 새벽부터 신문이며 두꺼운 서적들을 참 많이 보신 기억이 남아있어요. 또한 저희 엄마는 사남매를 키우면서도 책 전집에는 돈을 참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그 영향에서인지 저도 책만큼은 돈을 주고 사야 하는 가치를 느끼고 아이들에게도 그 가치를 알게 하고 싶습니다. 이처럼 엄마 아빠의 독서 모범은 아이의 독서 습관 형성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어릴 적 저희 부모님이 가장 많이 해준 위인 이야기가 있어요. 바로 미국의 제16대 대통령인 에이브러햄 링컨입니다. 매년 자기 키만큼 독서를 하는 게 목표였다고 하죠. 어린 시절 가난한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부모님의 격려와 지지를 받아 꾸준히 책을 통해 지식을 쌓고 성장했다고 해요. 링컨은 책을 통해 법과 역사를 배우며 훗날 미국 역사상 가장 위대한 대통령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독서는 개인의 성장과 발전에 큰 영향을 미치면 물론 사회적으로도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습니다. 링컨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독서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었나요? 꼰맘 꼰대리들, 저는 아이들의 건강한 육체는 물론 건강한 마음과 지식 성장에 관심과 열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의 개인적인 가치와 단순 책을 사고 읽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닌 꼰대맘과 함께 책 육아하면 좋은 점, 꼰대맘의 기질 맞춤 책 육아 차별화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꼰대맘과 함께 책 육아하면 좋은 점. 첫 번째, 전문적인 JTCI 검사를 통한 맞춤형 책 육아 코칭을 제공합니다. 꼰대맘 책 육아 연구소는 책 육아를 JTCI 검사와 접목시켜 아이의 개별 기질 성격에 맞춘 책 육아 코칭을 제공합니다. 모든 아이들은 각자 독특한 기질을 가지고 있어서 한 아이에게 맞는 책이 다른 아이에게는 전혀 맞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이럴 때 객관적인 JTCI 검사로 아이의 기질을 이해함으로써 그에 맞는 독서 지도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JTCI 기질 성격 검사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릴게요. JTCI는 전문적인 검사로 유전적으로 태어나는 기질과 후천적으로 발달되는 성격을 함께 평가하는 인성심리검사입니다. 이 검사는 아이들의 기질과 성격을 다양한 측면에서 분석하여 아이에게 적절한 양육 및 교육 방법을 선택하는 데 도움을 주기에 개발되었죠. 이를 통해 부모님들은 아이의 특성과 필요를 보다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게 된답니다. 제가 JTCI 검사를 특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유는 모든 아이들이 다르다는 점을 인식하는 데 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부모님들께서도 경험해 보셨겠지만 어떤 아이는 책을 읽는 것을 너무나 좋아하지만 또 다른 아이는 책을 읽는 것을 참 지루하기도 합니다. 이는 단순히 아이의 문제가 아니라 그들의 기질과 성격에 깊이 관련되어 있습니다.
JTCI 검사를 통해 아이의 기질을 파악하면 그에 맞는 양육법과 독서법을 찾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두 번째, JTCI 검사를 토대로 한 맞춤형 독서 활동 지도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자극추구가 높은 아이에게는 모험이나 탐험을 주제로 한 흥미로운 이야기의 책을, 위험회피가 높은 아이에게는 친숙한 주제의 일상생활을 다루는 이야기의 동화책으로 각각의 필요에 맞춘 독서 활동을 지원합니다. 세 번째, 기존 집에 있는 책들을 활용하거나 정리하는 법을 제공합니다. 꼰대맘 추천을 통해 구입한 책과 더불어 집에 묵혀있는 책들을 우리 아이의 현재 수준에 맞게 정리하거나 그물 독서로 연계시켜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이를 통해 아이의 독서 경험을 더욱 깊고 풍부하게 만들 수 있겠죠. 네 번째, 기념일 맞춤책을 1회 제공합니다. 아이를 주인공으로 한 세상에 하나뿐인 단편 동화책을 특별한 기념일에 PDF 파일로 제공합니다. 이러한 이벤트는 아이의 자존감을 높이고 독서의 흥미를 당연히 증가시켜주겠죠. 다섯 번째, 재검사를 통한 지속적인 코칭을 제공합니다. 아이의 성장 발달에 따른 재검사를 통해 아이의 변화에 필요한 양육 및 학습 코칭을 지원합니다. 사실 저는 아동 심리상담을 하면서 다양한 출판사 쪽에서 제안을 받았어요. 근데 그때는 준비도 안 돼 있었고 아이도 없었기에 별 관심이 없었죠. 그러고선 아이를 낳고 아, 내 아이를 잘 키우자로 시작한 독서 지도자의 시작은 내 아이의 친구들도 잘 자랐으면 좋겠다로 확장되었고 여러 출판사들의 제안을 검토하고 제가 꼼꼼히 따져보았습니다. 물론 아이들을 위해 만든 책들 중에 안 좋은 책이 있겠나요? 그렇지만 단순히 책 내용뿐 아니라 책의 구성과 만든 사람들 또한 출판사의 철학까지 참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내돈내산으로 1,000만 원 이상의 다양한 책들을 구입해보았고 우리 아이들과 다른 아이들에게도 적용해보았습니다. 그리고 JTCI 검사를 토대로 영아기뿐 아니라 초등기까지 책 육아 코칭해줄 수 있는 출판사는 어디일까 정말 고심 끝에 좋은 에너지가 담긴 출판사, 책이 아닌 독서법을 판매하는 트렌디한 곳, 출판사 철학이 좋은 곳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위대한 인생의 놀라운 첫 시작, 키즈스콜레입니다. 키즈스콜레는 아이들의 발달 단계와 기질을 고려한 다양한 책을 제공하는 출판사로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독서에 흥미를 갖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독후 활동도 손쉽게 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으며 특히 JTCI 검사를 통해 파악한 아이의 기질에 맞는 책을 폭넓게 선택하고 다양한 독서법을 적용할 수 있어 더욱 효과적입니다. 저에게 기질 맞춤 책 육아 코칭을 받은 아이와 받지 않은 아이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한 사례는 아이들 교육에 열정적이신 5세 쌍둥이 맘이셨어요.
1년 전쯤 영어 유치원 상담을 받으셨던 엄마신데 두 아이는 쌍둥이임에도 불구하고 기질은 현저히 달랐어요. 기질을 다르니 당연히 육아도 교육도 아이에 맞게 다르게 해야 하는 거겠죠? 저는 영어 유치원에서 아이들 음악을 가르쳐 보았기에 영어 유치원의 현실에 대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JTIC 검사를 토대로 어머님 유건이는 영유를 보내도 괜찮지만 유찬이는 영유를 보내면 적응하기가 좀 많이 힘들 거예요. 정말 두 아이 모두 영유를 보내고 싶으시다면 저를 믿고 책 육아를 함께 해보시겠어요? 라고 제안을 드렸죠. 교육에 열정적인 꽃맘이라 그런지 상담이 원활하게 이루어졌고 아이 기준 맞춤 책들을 선정해드렸어요. 특히 유찬이가 영어 유치원에 거부감이 없도록 책 육아 코칭을 해드렸죠. 어머님이 아이들 영유를 보내고 걱정을 많이 했대요. 그런데 유찬이가 처음에만 조금 낯설어하다가 적응도 잘하고 잘 지내고 있다고 선생님 덕분에 참 감사하는 말을 들었어요. 여기서 이런 분들 계실 거예요. 아이, 뭐 그냥 갔어도 잘 적응하는 거 아니야? 단언컨대 아닙니다. 이번에는 상반된 사례가 있어요. 여기 꽃님이는 위에서 이야기했던 유찬이보다 환경적으로나 사람적으로나 위험 회피도가 더 높은 아이였어요. 그래서 어머님께 아이 기질 설명을 드리고 어머님 영유를 꼭 보내셔야 하는 목적이 없으시면 그냥 유치원을 보내시는 게 어떠시겠어요? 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머님은 생각지도 못한 말에 놀라기도 하시고 또 아이의 기질 수용이 어렵기도 하시고 게다가 이미 집에 책들이 많아서 책 육아 코칭을 하는 게 부담스러우셨던 것 같아요. 어쨌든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6개월 뒤에 연락이 왔습니다. 선생님, 저희 아이 영어 유치원 보냈는데 짜증은 늘고 말이 없어졌어요. 라고요. 문제를 예방하기 위해 검사를 했는데 문제를 만들어서 오신 부모님들을 보면 저 솔직히 조금 속상합니다. 그래도 같이 해결 방안을 찾는 게 저의 일이니 다시 이야기를 나눈 후 꼰대맘 책 육아 코칭을 하기로 하셨습니다. 책 육아 코칭이라 해서 단순 책 관련 코칭만 하는 게 아니라 양육 코칭도 함께 이루어진다는 점을 잊지 말아주세요. 이렇듯 기질에 맞는 교육과 맞춤형 책 육아 코칭은 아이의 정서 발달 및 학습 발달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독서의 장점은 무궁무진하죠. 책을 통해 아이들은 다양한 지식을 습득하고 새로운 세계를 탐험하며 자신만의 생각과 상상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또한 독서는 아이들의 언어 능력을 향상시키고 학습 능력을 높이며 전방적인 인지 발달에 큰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부모님들이 아이의 기질에 맞는 독서법과 습관 형성에 관심을 가지고 신경을 쓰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3, 4 아이들 대상으로 책을 읽는 것과 읽지 않는 것의 학습 능력을 비교한 연구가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오하이오 주립대학 연구원들이 발견한 100만 단어의 차이입니다. 저는 이 결과를 보고 참 놀랐어요. 이 연구에 따르면 정기적으로 책을 읽어준 아이들은 유치원에 들어가기 전까지 약 140만 단어를 더 듣게 된다고 합니다. 이런 단어의 노출 차이는 아이들의 어휘력, 언어 발달, 그리고 전반적인 학습 준비도에도 당연히 큰 영향을 미치겠죠. 초기 독서 경험이 아이들의 인지적 및 학업적 발달에 미치는 장기적인 이점이 매우 큽니다. 어린 시절의 독서 습관을 장려하는 것은 언어 능력을 향상시키고 미래의 학업 성공을 위한 기초를 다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사교육으로 학습적인 선행을 많이 한 친구들이지만 독서의 부재로 인해 기본적인 배경 지식이 부족해 학습으로 이어지지 못하고 문해력 부족 때문에 이걸 극복하기 위해 저에게 상담 오는 우리 꽃님이들이 정말 많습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영유아부터 사교육은 그렇게 보내면서 독서는 너무 가볍게 생각하고 있다는 사실에 참 안타깝습니다. 아무리 한글을 빨리 익히고 수학을 잘 계산하고 영어를 잘 말한다 할지라도 배경지식이 없다면 그 외운 상황들이 과연 무슨 쓸모가 있을까요? 아이를 문제 잘 푸는 기계, 정답 잘 맞추는 기계로 키우고 싶으신 건가요? 우리가 더 간과하지 말아야 할 점은 AI입니다. 대기업에서는 홈페이지나 코딩, 또 원문 번역 그런 거를 벌써 AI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어요. 우리 아이들의 미래는 어떨까요? 출생률은 갈수록 줄어들고 있고 20년 후에는 수능을 볼 학생조차 없을 수도 있다는 뉴스가 나오는 마당에 과연 학원을 보내서 선행학습을 한들 AI에 비할 바가 될까요? 물론 저의 이런 발언은 조금 날선 발언이긴 하지만 그만큼 시선을 더 멀리 바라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독서가 과연 미래의 우리 아이들을 위한 열쇠일까요? 네, 저는 감히 확신을 합니다. 독서를 통해 스스로 지식과 지혜를 탐구하는 능력뿐만 아니라 기존에 없던 새로운 것을 창조해내는 능력, AI가 할 수 없는 우리 아이들에게 요구되는 능력입니다. 독서가 이 모든 것을 해결해 줄 수 있다는 것을 저는 상담을 통해 직접적으로 경험해 봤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부디 아이의 건강한 인성과 독서의 중요성을 인지해 주셨으면 합니다. 오늘은 아이들의 독서 습관 형성과 꼰대맘의 가치관, 그리고 꼰대맘 책육아연구소의 차별화된 책육아 코칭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아이와 부모 모두가 책을 통해 성장하고 세상을 넓게 보는 기회를 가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책이 단순 종이가 아닌 부모와의 추억이 되도록, 우리 아이의 인생의 길잡이가 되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16만원 상당의 전문검사와 책 육아 코칭을 무료로 상담 예약받고 있습니다. 댓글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주세요. 아, 좋아요와 구독, 알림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